그렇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셔서 오늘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을 타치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 층에 계신 분들에게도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 가정에서 예배하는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오른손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 어렵고 힘든 이 시대에, 예배가 제한되고 어렵고 한 이 시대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가 믿음 지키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아, 요셉처럼 바로의 시대, 애굽의 시대에 요셉의 믿음 지켜야 될 것이고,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바벨론 시대의 믿음을 지켜야 돼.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것 같은 이런 시대에 왜 예배드리냐고 비난하는 것 같은 시대에 이럴 때 믿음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는 영적으로 담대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그런 사람을 찾고 만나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이건 영적인 싸움이에요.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 아니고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따를 때 영적인 전쟁의 승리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예, 신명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하나 이제 가나안의 정복 전쟁을 할 때 어떻게 해야 승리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외적인 모습으로 볼 때 가나안 족속들이 더 강하고 어, 이제 수도 많고 또 어떻게 보면 무기도 그들이 더 좋은 걸 가지고 있고 해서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어, 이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현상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믿고 담대하라 그랬습니다. 아, 왜 그러느냐? 이건 성전이기 때문에 그래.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믿고 담대할 때 죄악과의 싸움, 영적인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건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눈에 보이는 현상, 현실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바라보고 담대할 수 있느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어, 어떻게 코로나 사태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모든 걸 주관하시고 주장하시고 또 심판주가 되시는 걸 믿고 그 하나님을 따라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믿어지는 신앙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실을 바라보고 그게 안 믿어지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게 믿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주님 바라보려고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마지막 때 이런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뭘 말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누리면, 누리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주신 것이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아요. 사실 하나님의 말씀도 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인데 기록된 문자를 통해서 그걸 지키고 따라갈 수 있도록 말씀하셨고 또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려고 할 때 우리에게 주시는 레마의 음성들이 있어서 각자 각자가 깨닫고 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십칠 절 말씀 끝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라는 거예요. 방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성전이에요. 어, 영적인 싸움, 죄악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에요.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죄악의 세력, 사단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임마누엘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리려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셔야 되는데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은 언제 함께 하시는가 하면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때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날도 부활의 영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은 진리의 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를 때 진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진리와 함께 하시질 않아요. 우리 생각에는 언뜻 생각에는 내 사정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 내 사정 형편 하나님께서 좀 예, 알아주시고 불쌍히 여기주시고 그러시겠지 하고서 어, 적당히 양보하는, 타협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 갖기 쉬운데 그럴 때일수록 담대하게 말씀 붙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잡고 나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때 하나님이 진리의 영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기분, 감정, 내 사정 형편이 아니에요. 말씀에 그렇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부활의 영으로 내 안에 오셔서 함께 하시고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신다. 그게 진리의 말씀이면 그걸 믿고 날마다 우리가 주의 말씀 붙잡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사정 형편 눈에 보이는 거 빤해요. 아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하고 싸울 때 예, 그거 바라봐야 열두 명 정탐꾼을 통해서 이미 바라본, 예, 알아본 것처럼 기골이 장대한 거인들도 있고 성읍이 견고하고 그들은 훈련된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그 들어가 봐야 죽는다 그랬어요. 죽을 바에야 뭐로 거기 들어가서 죽냐. 우리 처자식 다 죽겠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랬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 약속의 말씀이 있다. 약속의 말씀이 있다. 진리를 붙잡는 거예요. 그걸 붙잡을 때 승리하고 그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안 믿어지니까, 이건 다 이루어진 다음에, 뭐가 이루어진 다음에 그땐 믿을 수 있지만 이루어지기 전에는 안 보이잖아요. 안 믿어지잖아요. 그때 믿음 지켜야 될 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약속의 말씀 붙잡고 믿음 지키면 그 믿음대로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대로 지키는 게 또 하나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첫째는 말씀대로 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명령대로 따를 때 중요한 건 뭔가 하면, 두 번째 중요한 게 이게 더 중요한 건데, 그건 뭔가 하면 이게 우리가 아, 말씀을 따를 때 에, 이 말씀을 이거 내가 지킬 수 있나, 순종할 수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해서 순종할 수 있는 건 하고 순종할 수 없는 건 아, 이건 내가 하기가 힘들다, 어렵다, 그래서 못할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자세는 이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를 따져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냐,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이십 장 일 절에도 에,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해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다 하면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면, 하나님의 명령이면 그럼 따르겠습니다. 그럼 아멘입니다. 그럼 예입니다. 이렇게 나가는 사람이 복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가 하면, 이걸 따져서 순종하는 것 그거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순종해야지, 아멘하고 나가야지. 그건 심령 자체가 바뀐 거예요.
사람 자체가 바뀐 거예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궁극적인 뜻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도 정복하게 하시지만 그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시고 더 축복하시려고 하시는 건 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만들어주시고 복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주시려고 하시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그냥 신뢰 관계가 열려지는 거예요. 축복의 통로가 열려지는 거예요. 뭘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신뢰 관계가 열려지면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그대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라 그러면 그냥 아멘하고 순종하고 나가겠습니다. 이 믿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걸 오늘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아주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어떻게 이길까 하면서 이 고민 저 고민 다 하는데 이 코로나 사태에 믿음 지키는 사람 그 자체가 중요하다 그런 말씀이에요. 예배하고 기도 생활하고 말씀 붙잡고 나가는 이게 중요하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교회 건축하면서 이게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지체되고 어렵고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잃어보지 않고 그래도 순종해야지, 그래도 믿음을 지키고 인내해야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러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는 그 심령 자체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복 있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굉장한 일을 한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이 도움 가운데 된 것이고 그때 우리의 심령 상태, 사람 자체가 어떠냐 그런 말씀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복 있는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다 형통한다고 하는 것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계획대로 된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게 영원한 형통, 영원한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성공도 하고 출세도 하고 뭐 치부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그게 형통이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맞을 때 인생 자체가 영원토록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 아, 말씀대로 따르는 게 복이구나. 하나님 앞에 심령 자체가 하나님의 약속은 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이해가 되고 아멘이 된다고 그랬는데 아멘 해서 중심에서 우러나온 아멘이 되시고 영광 돌리는 심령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말씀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엔 명령대로 따르라 그러는데 어, 어떻게 명령하셨는가 하면 두 가지로 구분해서 명령했어요. 하나는 십 절부터 십, 어, 이제 육 절, 십오 절까지 말씀하시기를 십, 에, 이제 오 절까지 말씀하시기를 가나안 족속이 아니고 가나안 족속 근처나 멀리 있는 사람들하고 가나안 족속에 대한 태도, 전쟁의 태도가 달라야 된다 하는 걸 말씀하는데, 십 절 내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가나안 족속이 아닌 족속들은 화평을 먼저, 이제 화평조약을 맺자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하면 화평조약을 맺고 그렇지 않으면 전쟁을 해서 쳐서 정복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건 무슨 말씀인가 하면 그 족속들은 아직까지 죄악으로 관영하지 않아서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을 정복하게 하시는 것은 그 족속이 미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를 많이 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음란하고 타락하고 죄악이 너무 관영해서 그냥 놔둘 수 없어서 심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족속과 가나안 족속 밖에 있는 족속하고의 그 전략이 달랐어요. 이게 하나님의 전략이에요. 사람은 모르지. 사람은 뭐 어떻게 그 사람들이 가나안 족속이 어떻고 그 외의 족속이 어떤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따를 때 그걸 구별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바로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가나안 족속 외의 족속들 이방인들은 화평조약을 먼저, 타협을 먼저 하라 그런 말씀이. 이건 무슨 말씀인가 하면 영적으로 얘기할 때 그들에게 먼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돌이킬 수 있는 회개 기회를 먼저 주라 그런 말씀이. 왜 그런가 하면 아직 하나님의 심판을 바로 받을 정도로 죄악이 그렇게 관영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화평조약을 구하고 그걸 싫다고 그러고 대적하면 그때는 싸워서 이제 십삼 절 남자들은 다 쳐 죽이고 십사 절 여자와 유아들과 가축들은 살려주고 그리고 거기서 뺏은 전쟁 노예물 가축물들은 너희들이 먹어도 좋다, 아, 사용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로 신앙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전복음 전도하는 게 영적인 전쟁과 같은 모습인데, 에, 우리가 먼저 어딜 가든지 마태복음 십 장의 십일 절 위에 보면 평안을 선포하라 그랬어요.
십 장 십일 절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 아, 합당한 자는 복음을 들을 만한 사람들, 받을 만한 사람들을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평안하기를 빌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가정에 뭐가 필요한지 뭐가 부족한지 축복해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 전도하면서 이거 잊어버리시지 말고 이것부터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복받는 건 다 좋아해요. 또 그게 또 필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먼저 해주라. 그런 말씀이. 그래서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평안 빌어준 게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올 것이, 우리에게 온다. 그런 말씀. 받을 만한 축복을 받을 만한 조건이 돼 있고 마음이 열려 있으면 그리로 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복을 빌어준 우리에게 올 것이다 말이죠. 이 말씀은 아주 굉장히 좋은 말씀이고 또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가질, 가져야 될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왜 나한텐 복을 안 주시 그러지 말고 무조건 축복을 많이 빌어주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 받을 만한 그쪽으로 가면 그쪽으로 가는 것이고 복음 전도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나한테 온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주님의 말씀이니까 진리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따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성령, 진리의 영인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다른 사람 자꾸 부자 되라고 축복해 주세요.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픈 게 이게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들어가는 게 인간의 죄성인데, 그러지 말고 부지런히 복을 빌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건강하고 싶으면 다른 사람 낫게 해달라고, 병 낫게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거 자꾸 빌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마음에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고 평안이 없으면 다른 사람들 부지런히 평안을 빌어주세요. 그 되면 글리로 가는 것이고 안 가면 나한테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거 아니냐. 그, 그야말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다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걸 복음 전도하면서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걸 이제 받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건 아주 굉장히 또 경계하시는 무서운 말씀이, 소돔과 고모라 성은 타락한 도시 아니에요. 멸망으로 당했던 도시 아니에요. 이 유황과 불비로. 그런데 마지막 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이건 지옥으로 가는 일인데, 이게 그렇게 더 강팍하고 무서운 심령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깨닫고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부지런히 평안을 빌어주고 축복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주님의 명령에 가나안 땅을 데려가는 이방 족속에게 하셨던 화평을 먼저 구하라는 명령은 오늘날 복음 전도하면서 축복의 기도를, 축복의 선언을 먼저 해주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으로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가나안 족속은 이건 너무 타락을 해서 그 타협하고 뭐 화평을 피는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십육 절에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 가나안 족속들이 그 성읍에서는 호흡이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진멸하라고 그랬어요. 이거 왜 그럼 그냥 놔두면 죄의 종노릇하고 죄에 완전히 물들어서 영적으로, 그래서 영적인 전염병과 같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점점 점점 더 퍼지게 하고 하나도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하나님이 보시고 판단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택했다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은 죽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영적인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 그냥 놔두면 더 이 타락하고 죄짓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허락하신 그 삶의 은혜와 축복, 영원한 축복들을 다 뺏기는데 자기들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그렇게 하니까 이건 살려두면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진멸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십칠 절 끝에 내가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해라. 왜 그러냐? 십팔 절 이유가 나와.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우상숭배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음란하고 타락하게 해서 이 범죄하고 하나님을 못 믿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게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전도해야 되지만 성경에서도 이단하고는 인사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은 복음 전하면 복음을 받아들일 사람들이 아니고 어떤 사람들이 우리를 대신 끄집어 유혹하고 미혹하고 끄집어 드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목사한테도 찾아와가지고 신천지 믿어야 된다고 그리고 그리고 찾아, 교회로 찾아오는 사람들인데 아 그런 용기가 어디서 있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믿는 사람들이 이단의 소굴에 찾아가서 복음 전해본 사람이 있는지, 그럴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 있는지. 근데 그들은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가증한 거냐 말이죠.
좋은 거면 참 모르지만 좋지 않은 거잖아요. 근데 그들이 몰라서 그런데 그렇게까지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사도 하지 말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전도의 대상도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그걸 원치 않으신다. 그런 말씀이. 이단 사설 그런 말씀이. 이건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는 거 하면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데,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어떤 일의 결과를 보는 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그 후에도 더 유념하고 지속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관계를 잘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가나안 땅 정복해서 들어간 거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 후에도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관계를 잘할 때 그 자자손손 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실패했어요. 가나안 땅은 정복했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 후에 자손들이 하나님만 섬긴 것이 아니고 우상숭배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음란하고 타락해서 결국은 멸망의 길을 가는 걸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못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를 지속한다고 하는 건 아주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교회 건축하는 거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건물 졌다, 뭐 어떤 결과를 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올바른 신뢰관계를 지속하는 거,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 성전 건축도 하지만 우리의 심령이 성령의 전으로 건축돼야 돼요. 그래야 그 후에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고 관계를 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걸 깨닫고 그걸 이제 잘했던 사람 중에 하나 누가 있는가 하면 모세가 그걸 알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모세가 하나님의 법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으니까 죽었다 생각하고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뛰고 거기다가 절하면서 이게 자기들을 이스라엘 애굽에서 출애굽시킨 하나님이다, 신이다 그러면서 그리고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진노하셔서 하시는 말씀이 그랬어요. 삼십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인도해냈다는 거. 하나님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이 화가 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끊으시려고 내가 인도했다, 내가 데리고 내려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절 내가 사자를 천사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완악하고 뻣뻣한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가다가 또 그렇게 못된 짓하고 우상숭배하고 그러면 하나님은 죄악과 타협할 수 없으니까 결국은 언약이 깨트려지고 진멸하게 될 건데 같이 올라갈 수 없다. 니들 바라고 원하는 가나안 땅 그거 줄 텐데 들어가라. 해줄 테니까. 그런데 나는 너희하고 함께 안 가겠다는. 왜? 같이 할 죄악과 같이 할 수 없으니까. 이게 하나님의 심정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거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복이 되고 영원토록 복이 되지. 성전 건축해 주겠다. 그런데 나는 너희와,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아, 이렇게 되면 이거 큰, 큰 문제 아니에요? 모세가 그걸 알고서 십오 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게 말게 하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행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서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 하면서 내가 같이 가겠다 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했다, 출세했다, 지불했다, 명예를 얻었다, 권력을 얻었다, 여기에다 목적 삼지 마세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하고 관계를 지속하는 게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가 하는 것을 깨닫고 초점을 잘 맞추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가 그걸 알았어요. 영적인 지도자들은 그걸 알아야 돼. 목사는 그걸 얘기해야 돼. 하나님의 관계. 왜 부활신앙을 자꾸 얘기하느냐. 그게 아니면 결과 간단한 것 같은데, 그거 하나님이 성전이라도 허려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가나안 땅에서 내쫓으시겠다고 그랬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잖아요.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거 오래가지 못해요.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영원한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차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열려져야 돼요. 근데 눈으로 보이는 현재 현상들, 문제들 이거 해결하는 것만 목적인 줄 알고 여기에 붙잡히면 그 다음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어요. 예배 생활이 없고 기도 생활이 없고 말씀 따르는 생활이 없으면 그냥 문제 해결은 된 것 같은데 그것으로 끝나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도 졸라대니까 그거 해주겠다. 가나안 땅 들여보내주겠다. 그런데 내가 너희하고 함께 가지 않겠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 그 명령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화를 하고 축복을 해야 될 땐 그렇게 하면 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더 중요하니까 그걸 하지 말아라. 그러면 하지 않고 말씀대로 따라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지속해서 아주 자자손손 복을 받고 영원토록 복을 받는 복된 신앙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원한 믿음의 승리자들, 문제만 해결받으면 되는 것으로 착각하기 쉬운 이 세대를 감당할 수 있는 남은 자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 건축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전으로 거듭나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들어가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감사와 감격의 찬양과 이 영광 돌리는 그 믿음을 받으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역사들이 나타나는 그런 소망, 그런 비전을 가지고 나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고